우리 사례형 시험에서는요, 누가 제일 대빵인 줄 아세요? 많이 써본 사람이에요. 제 책에도 보면 테마마다 변호사 시험이 됐건 법행이 됐건 우리 법무사과 됐건 옛날 법원 승진이 됐건 문제들이 좀 들어있어요. 그 사례들 계속해서 써보세요. 되든 안 되든 쓰는 거야. 그리고 학설은 빼고 그냥 판례만 쭉 쓰셔도 우리 시험 합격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. 그러면 학설은 다 하지 말까? 아니요. 근데 왜 해야 되냐면 판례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학설을 좀 얘기는 해드릴 거예요. 학설을 제가 꼭 답안에 쓰라고 하는 것도 있긴 있어요. 경우에 따라서 다수설 판례가 좀 부딪힐 때가 있거든. 네, 그럴 때 이제 점수를 잘 받는 게 당연히 학설의 다수설이요, 전합이랑 이제 다르면 그게 소수견이거든. <laughs> 그런 쪽에 돼 있는 것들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쓰라는 것들만 한번 여러분 같이 고민하시면 돼요. 웬만하면 학설은 설명은 하되 답안에 옮기는 것을 권하진 않아요. 그래도 여기는 학설을 좀 알았으면 합니다 하는 동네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동네는 조금만 정리를 하셔서 여러분도 따라오시길 바랍니다. 말씀드린 대로 아까 쓰라 그랬잖아요. 써보시라니까. 계속 쓰고 매일 한 번씩 써보면, 근데 형사만 하는 것이 아니라 타직렬도 마찬가지입니다. 커리에 맞춰서 매일매일 한번 써보세요. 그렇게 되면 거의 떨어질 일이 없습니다. 그게 이제 귀찮아서 안 해서 그렇죠. 계속해서 하루에 본인 책에 있는 거, 뭐 사례집 다 갖고 있을 거니까 거기 있는 것들 매일 써서 뭐 50점, 100점 아니어도 된다. 그래서 20점이건 30점이건 매일 써서 내라. 그렇게 시켰거든요. 그런 사람들은 거의 다 좀 잘 붙었어요. 대부분 확률적으로 매일 쓰게 되면 확실히 높아집니다. 알겠죠? 그리고 여러분들 아마 제가 이게 뭔 소린지를 와닿지 않을 건데 열심히 외웠잖아요. 답안을 쓸 수 있을 것 같잖아요. <laughs> 또 쓰면 달라요. 전혀 달라. 여러분들 도중도중에 제 판례 같은 데서 이제 나중에 사례 보면 알겠지만 밑줄하고 음영 같은 게 들어가 있는 게 있어요. 그것들이요, 여러분 꼭 들어가야 될 문구거든. 그래서 제가 판례도 도중도중에 불러주면서 이렇게 조금 잘라줄 거예요. 핵심 문구 요거 요거 써라, 그런 거 만들어 드릴 텐데 그런 식으로 좀 하시기 바랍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한 것만 시험 보는 것이 아니라 <laughs> 여러 과목을 시험 봐야 되기 때문에 이 암기에 아무리 자기 머리가 좋아도 이게 한계가 있거든요. 그래서 딱 필요한 문구들 그거 들어갈 수 있도록 하십시오. 판례는 제가 금방 얘기한 핵심 문구 그런 문장들이 들어가야 돼요. 그래야 점수를 잘 받게 돼 있어요.